자, 교재에 나와 있는 우리 회로 스케치 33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러 가지 회로 스케치를 같이 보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처음부터 천천히 다시 한번 회로 스케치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와 있는 회로 스케치를 작성한 후에 orcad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우리 파일을 이용해서 New Project를 눌러주셔가지고 실제로 저장되는 위치 사용하는 디스켓에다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name은 등번호를 이용해 하셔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그 schematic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좀 그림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다가 여기다 작업을 하는 그림판을 여기다가 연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회로 스케치 33번 이죠. 33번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간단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 OrCAD에서도 간단한 우리 OP-Amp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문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시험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일단은 IC는 기본적으로 다 박혀 있기 때문에 그 박혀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박아주고 그 이후에 그 박스 부분이죠. 모르는 부분을 해서 완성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우리 다 있다고 치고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OP-Amp부터 연결할 텐데요. 우리 맨 처음에 없다고부터 좀 볼게요. 처음에 라이브러리는 맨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죠. Delete library, 리무브 라이브러리 해가지고 얘네 다 지운다면 어떻게 맨 처음에 하는 거였어요? 자, Place Part를 눌러주고 여기 나와 있는 Place Part죠. Place Part를 눌러주시고 Edit Library 이용해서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라이브러리 폴더가 잡혀있기 때문에 처음에서부터 밑에까지 Shift 전체 설정하셔가지고 열기를 하시면 기본적인 이제 라이브러리가 쭉 이렇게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맨 처음에 여기다가 OP-Amp 연결할 건데요. OP-Amp는 LF356이라고 치시면 기본적인 OP-Amp 형태가 쭉 걸리게 되어 있으니까 엔터를 누르셔가지고 작업을 좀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먼저 OP-Amp부터 쭉 해가지고 그림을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1번과 5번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Edit Part 들어가셔가지고 나머지 것들은 딱 지우시는 거예요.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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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그 다음에 누르고 여기 Update Current를 하셔가지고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마찬가지 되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삭제, 삭제, 엔터. Edit Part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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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Edit Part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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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하셔가지고 기본적으로 회로를 좀 박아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그 문제를 보니까 이제 2번과 3번이 반대로 되어 있죠. 그래서 V를 누르시면 이게 vertical 해가지고 바뀌어요. 위아래가 바뀌는 V가 vertical이니까요. 위아래를 바꿔주면 되겠고, 여기도 바꿔주고 바꿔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OP amp 형태가 바뀌어 있는 상태고요. 이때 문제를 정확하게 똑같이 해보면 7번과 4번이 위아래가 바뀌어 있죠. 그래서 Edit Part 들어가셔가지고 4번 위로 7번 일로 이렇게 끌어당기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드래그 하시면 얘가 7번과 4번의 위치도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다시 Edit Part 7번, 4번, 7번, 여기도 Edit Part 7번, 4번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으로 바뀌어 있겠죠. 자, 간단하게 해서 IC는 일단 다 박아 놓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7번에 전원선, 4번에 마이너스 전원선 있는데 얘는 나중에 할 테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R부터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Place Part, part에다가 R 누르시면 바로 R 나와요. 근데 지금 여기가 R을 눌렀더니 OP amp가 찍혔죠. 왜 그러냐면 지금 왼쪽에 있는 라이브러리 파트에서 여기 나와 있는 그 OP amp만 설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하나 누르시고 Shift 누르셔가지고 끝까지 쭉 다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선택을 하시면 이 선택된 거 중에 이름이 R인 놈들이 선택이 되는 거니까 R을 누르셔가지고 OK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름이 바뀌어지겠죠. R. 여기도 R이 있네요. R. 여기도 R이 있네요. R. 여기도 R이 있고, R 여기 있고, R 여기 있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미 답안지가 다 있으니까 쉽게 쉽게 R을 다 박아 놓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제 R에 대한 이름 명칭 있죠. 부품 명칭들은 알맞게 잘 바꿔주실 필요가 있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R이 돌아가죠. R 돌아가는 거 우리 rotate라고 하는 R 버튼입니다. 그래서 R 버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R, R. 자, 이렇게 연결하면서 R 버튼 이렇게 해서 잘 박아놨고요. R에 대한 이름은 여기 얘는 하나 삭제해 주, delete 누르셔가지고 삭제해 주시고요. 얘의 이름을 더블 클릭하시면 R이 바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R6로 할 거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글자 크기 포인트는 여기 결정하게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 요구사항에 그 포인트를 얼마로 해라, 폰트를 얼마로 해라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오는 수치대로 해서 폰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 9번, 10번. 10의 크기로 한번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OK 하시면 R6라고 해서 10번으로 이게 크기가 좀 잡혔죠? 하나 delete 누르시고 R8, 체인지 10번 오케이 하시면 이제 얘네들 크기가 다 바뀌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R에 대한 이름들을 잘 바꿔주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요구사항이 다 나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그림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일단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선은요, 여기 보시면은 요게 와이어가 있는데요. 와이어 있죠? 요 와이어가 선인데 이거는 우리 W라고 하는 단축키를 이용해 가지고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W 이용해서 잡아주시면 되겠고, W 눌러서 2번에서 와서 꺾고 꺾고 여기 와서 꺾어주고 두 번 클릭하시면 얘가 마무리가 되니까, 그 다음에 ESC 누르면 항상 얘가 다 꺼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하신 다음에 ESC 누르시면 되겠죠. 눌러주고 눌러주고 ESC 눌러주고. 자, 여기 보면은 가변저항이 하나 있네요. 33번 문제 보니까 가변저항이 하나 있는데, 얘는 여기 place rotate part에서 가변저항이 있습니다. 가변저항은 resist죠. Resistor 한 다음에 쭉 오른쪽으로 키보드 누르시고 스페이스를 한번 띄우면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 이때 V를 누르면 두 가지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다 지우고 resistor까지 하면 쭉 나오고 스페이스 누르고 V 누르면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설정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선 얘가 필요하니까 엔터 누르셔가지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박아줘. 자, 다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해보면 R을 여기까지 당겨주시고 와이어 눌러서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조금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 와이어를 조금 오른쪽으로 좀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쭉 당기면 그냥 당겨지니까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제 밑에 내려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와서 마찬가지로 R이 하나 또 있네요. Place 누르셔가지고 R 눌러주시고 Rotate R ESC 눌러주셔가지고 연결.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그 숙달을 좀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수업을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지만 실제로 이제 이런 걸 아는 것보다도 숙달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한 연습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능숙해질 때까지 작업을 좀 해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릴게요. 자, 그럼 밑에 보니까 C7하고 C8이 이렇게 있는데요. 얘는 이제 콘덴서죠. 그래서 place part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파트에다가 capacitor니까요. CAP 누르신 다음에 무극성인 경우에는 스페이스 누르면 바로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하면 CAP하고 스페이스 눌러서 무극성 콘덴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다가 박아주시고 박아주시고 쭉 연결해서 박아주고.
다시 연결, 연결. 자, 이런 것들이 실제로 좀 숙달이 좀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연결해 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밑으로 연결해 주고, 오른쪽으로 좀 당겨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보니까 가변 저항이 하나 있는데요. 레지스터였죠. 자, 눌러서 레지스터 space V, 첫 번째 거네요. 엔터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 연결 와이어, 선 연결 와이어 이렇게 하셔가지고 선들을 쭉쭉 있는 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게 전혀 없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접지 표시를 하고 싶은데요. 접지는 여기 보면 GND라고 있습니다. GND 있으니까 GND 이용해 가지고 원하는 GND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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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주시면은 GND가 어렵지 않게 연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됐고요. 자, 그럼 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밑으로 해서 콘덴서가 여기 C9가 하나 있네요. 눌러주시고 capacitor space 엔터 박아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다시 연결해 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작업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가 않으니까요. 잘 와이어를 이용해 가지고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3번 연결, 연결, 연결. 자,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연결, 연결. 자, 연결해서 ESC를 중간중간 눌러주시면서 새 걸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얘는 복사할까요? 이 그라운드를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컨트롤 V 하셔가지고 V, V 하시면은 간단하게 붙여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트랜지스터가 하나 있네요. 눌러서 NPN이라고 치시면 바로 트랜지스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PNP형은 PNP 치시면 나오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NPN형이니까 NPN 치시면 되고요. 누르셔가지고 연결. 여기다가 연결해 접지가 하나 있네요. 접지, 접지, 컨트롤 C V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와이어 이용해서 선을 쭉 당겨 주시면 가운데까지 선이 이동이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얘가 웬만큼 연결이 다 된 거고요. 다이오드 연결시켜서 다이오드는요 여기다가 그냥 다이오드 치시면 돼요. 여기다가 다이오드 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박아주시고 R 누르셔가지고 연결해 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와이어 이용해서 연결, 와이어 이용해서 연결, 와이어 연결, 와이어 연결. 쉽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마무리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이렇게까지 해서 대부분 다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글씨 바꾸는 것들은 이제 알맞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전원선 연결할 필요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파워라고 있습니다. 파워 이용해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그리고 요거 하나 있죠? Arrow 이용해 가지고 연결해 주시고 원하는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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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이렇게 하시면 arrow가 다 연결이 되겠죠? 7번 라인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VCC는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밑에 보면은 여기 요 표시가 있거든요. 웨이브. 그래서 누르신 다음에 요 방향이니까 R을 두 번 누르셔가지고 뭐 R, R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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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하시면 웬만큼 회선이 마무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우리 orcad가 간단하게 연결이 되니까요. 쉽게 쉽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실제로 이거 이외에 다른 소자들은 다른 강의에서 또 많이 다뤘고 그 다음에 또 진행이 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가장 굉장히 간단한 회로를 실제로 한번 꾸며봤다라는 거. 그래서 대부분의 회로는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IC 먼저 쭉 해서 박아주신 다음에 나머지 이제 회선들을 쭉쭉 연결해 주시면서 회선을 마무리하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숙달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